질병도 보장이 두 배. 자, 삼월 이일부터입니다. 상해도 보장이 두 배. 자, 삼월 이일날 상품은 공식적으로 열립니다.
어우, 너무
자, 일단은 한 육 년 만에, 칠 년 만에 좋아지는 건데요.
이렇게 많이 열리나요?
자, 요거는 이제 더 확대가 되는 건데, 일단 알릴 의무가 없어요. 상해보험인데 현재 입원 중만 아니면 돼.
음, 이번 정말.
현재 입원 중만 아니면 아예 알릴 의무가 없어요. 미친 거지.
어,
자, 여기 보면 교통상해 입원 일당 십만 원. 아무나 가입하시면 안 돼. 환경적으로 나는 차량 운전을 많이 한다. 또는 교통사고에 자동차 사고에 필요성이 있는 분들에게는요.
네.
자, 다른 거 볼 거 없다. 요거 딱 들어가면 좋다. 자, 고보장 플랜인데요. 한도를 지금, 자, 보십시오, 여러분. 골절 백만 원, 상해 수술비 백오십만 원, 상해 입원비, 교통상해 입원비 합산 십만 원, 요렇게 해가지고 보장을 확대시킨 거예요. 담보가 이렇게 확대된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한 예전에는 있었어.
음. 그 예전에 있었죠.
있었어. 근데 요거를 다 닫아놨다가, 닫아놨다가 굉장히 오랫동안 보험사가 참아온 겁니다.
네.
삼월달 역사적으로 보험시장 좋아진 게 육십 세까지 뇌혈관 이천, 허혈성 이천, 유사암 이천, 전격 확대.
음, 예, 네.
자, 상해 보장은 두 배가 됩니다. 상해 수술비 백오십, 교통상해 입원 일당 십만 원, 골절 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확대되는 거. 자부상도 굉장히 쌉니다.
상해 보장만 조금 더 빵빵하게 하고 싶다고 기다리셨던 분들이 딱이네요.
자, 이제 혼합 설계를 하는 정닥터한테는 완전히 물 만난 거지.
음, 네.
왜냐면 고객한테 그냥 종합보험 넣는 게 아니고 고객님한테는 입원비 일당만 넣어야겠네. 고객님한테는 자부상만 넣어야겠네. 이런 식으로 이제 혼합 설계 해드리니까요. 오십 세까지 질병후유장해 오천! 만세, 만세.
어, 오십 세까지요?
질병후유장해 오천! 만세. 다시 돌아온 거.
오십 세까지?
이거 원래는 한도를 다 막아놨는데요.
어,
자, 오십 세까지 질병후유장해 오천! 자, 기존에 있는 분들은 업셀링하기 괜찮다.
오,
그리고 전통적으로 이 회사는 질병후유장해가 전통적으로 주력이야.
음, 음,
자, 삼월 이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딱 십일 일. 근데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보험사가 장난칠 것 같아 또.
십삼 일까지. 와, 그 모르죠.
연장. 근데 이제 모르지. 여러분, 자, 설계사는 이 대가리가 좋아야 돼. 대가리가. 대가리가 안 좋으면은 설계를 보통 어떻게 하느냐? 어? 보험 경력이 십 년이지만 빙딱같이 해. 진짜 똑같은 설계만 하는 거야. 그냥 맨날. 딱 소식지를 보면 어, 요거 물건인데? 판단이 돼야 돼. 왜냐면 이거 지금 알릴 의무 없죠? 알릴 의무 없는데 후유장해 일억 들어가지죠?
그죠. 어, 어, 네.
자, 후유장해 일억 들어가는데 보험료가 이천이백 원이야.
예.
가입해야 돼, 안 해야 돼?
어, 이건 이십 년짜리인가요?
가입해야 돼. 예?
싸네요. 완전 싸네요.
무조건.